回数制だとすぐに消費 してしまうことがあるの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ね。
제이민이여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민입니다. 오늘은 보시다시피 페그오 오베론 가챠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제가
慣れた頃ほど油断しやすいもの。
현재 갖고 있는 게 지금 당장은 360돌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아직 안 받은 게 한 200돌 정도가 있습니다.
回 避 や無敵には回 数制とターン制、 2つのパターンがあります。
그래서 이제 오늘 저는 저 360돌 안에 나오면은 다행이지만 안 되면 남아있는 그 적금 요거 이제 200돌 정도로도 깨서라도 한번 계속 해보려고 해요.
全体攻 撃をする大型エネミーの場合、回数制だとすぐに消費してしまうことがあるの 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ね。
자, 그러면 바로 저는 항상 시작은 연차로 갑니다. 연차가 항상 기분은 좋아요. 푸포도 했으니까, 평소랑 다르게 푸포 가챠도 했으니까 충분히 뭐가 나오겠죠? 자, 서번트! 아이씨, 아니야. 아, 시작부터 왜 이래. 나 예장 너무 싫어. 아, 진짜 도대체 언제적 예장이야! <laughs> 아, 예장만 튀어나오네, 예장만. 하, 진짜 독사일에 없애지면 안 될까? <laughs> 딜라야, 진짜 나 독사일에 보고 싶지가 않은데. 저거 도대체 언제부터 갖고 오는 거야? 없애도 돼, 저거. 자, 아, 이거 계속 튀어나오네요. 아, 저 기대하면 안 나오기는 하죠. 아니, 그래도, 그래도 조그만의 그, 아! 기사할배? 아, 불길한데? 기사할배 나오면은 불길한데, 이거. 제발! 아, 이 망. <laughs> 끝! 아! 두야. 벌써부터 머리가 아프기 시작한대요, 이거. 자, 세 번째 가겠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제발. 자, 금카 한번 나오자. 이것도 초창기 때 예장인 것 같은데, 제 기억에는. 나 끝나는 줄 알고 진짜, 아이. 독사일에 강철의 단련 다 꺼져버려, 진짜. 다 찢어주고 싶네. <laughs> 자, 스무스하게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5번 해보고 후보로 넘어가 볼게요. 자, 보자. 아! 어! 금카! 오늘 첫 금카죠? 아, 근데 잠깐만, 오베론이 뭐였더라, 클래스가? 아이!
진짜 퍼시벌 같은 느낌인데 또. 아! 그죠, 프리텐더.
サーバント、アー、妖精騎士取召喚に応じ参上したわ。
진짜.
騎士の名に、なんて。 <laughs> 何あなた、まだ私のこと知らないんだ。滑稽すぎて気に入っちまう。ええ、それならそれで仲良く しましょう。
항상 느끼는 건데,
私、正義の味方なんだものね。
페그오는 세이버 페이스랑 사쿠라 페이스랑 그 다음으로 많은 거는 바토리 페이스인 것 같아요. 너무 많아, 비슷한 애들이. 다 거기서 거기야. 이름만 바꾸고 이제 색이 좀 바뀌고 그렇지 다 뭐. 아씨, 라폴리아 필요 없는데. 아, 진짜 강철의 단 여기서 끝 아니지? 끝이면 진짜 마우스 집어 던질 뻔했다. 아. 어? 어? 아! 아. 아! 자. 아, 딸 필요 없어요, 지금은. <laughs> 저기 뭐냐. 저, 그거 누구냐. 아르토리아 아니면 딸 필요 없어. 오, 뭐야! 야, 이걸 이렇게 뽑네? 도라인가. 뭐야? 5성 다음에 바로 또 4성이 튀어나오네, 또 후보에서. 아, 진짜. 야, 이 정도 운이면은 그냥 예장 주지 말고 캐릭터를 줘, 5성을. 필요 없어! <laughs> 아, 진짜. 마도원소 할배는 저거 저희 처음에 나왔던 거 칼레이도스코프였나요? 그때? 그것도 이제 슬슬 두 개 이제 말렙 다 찍, 아, 뭐야, 두 개 이제 그 풀돌 돼가고 있는데 차라리 줄 거면 그걸로 줘서 풀돌이나 만들 수 있게 해주지. 굳이 새 걸로 주신 의도는 뭐죠? 굳이 그걸 줄 필요가 있었을까 싶기는 한데. 아, 예장왕 너무 싫어요. <laughs> 놀림받고 싶지 않아. 뭐 이제 로그인만 했는 것 중에, 어? 잠깐만, 뭐가 지나갔는데 방금? 이거 렉 혹시? 야, 금카 되니? 렉 걸린, 어? 아? 누구야? 아! 아, 가웨인 보이는 좋아. 가웨인은 좋아하는 편인지라. 저는 누님캐를 좋아하는 편인지라. 나 적금 깨고 싶지 않아. 내년에도 뽑을 게 엄청 많아. 제발 나 좀 살려줘.
아, 근데 그래도 솔직히 300돌이면은 아, 하나 정도는 그래도 눈꼬리 잡고 있을 만한 거 아닐까요? <laughs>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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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카? 바로 이 타이밍에 바로 연차 한번 가볼게요. 연차. 뭐냐? 가웨이냐 이거. <laughs> 어? 개새끼야! 아, mashed potato 필요 없어. 나도 싫어. 원탁 남자 캐릭터들은 다 싫어.
円卓の騎士。
사라져버려 나한테서. 아, 잠시만. 아, 열이 오르는데요 이거 확. 자, 연차에서도 한번 나와줘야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영끌이겠죠? 그쵸? <laughs> 영끌하는 거라고 봐야겠죠? 자, 서번트 한번. 야, 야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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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장으로 가는구나. 통장으로 아주 그냥. 제발! 어! 이거 멈춘 거 잘하면, 그렇지! 맞아, 멈췄으면 이건 서번트. 자! 아! 아!
못 맞췄지롱.
어? 야! 아니, 뭐 오지만디아스야. 이제 와서. 아, 나 진짜. 보이 뭐야. 아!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돌아? 아이, 아무것도 없잖아. 하나, 둘, 셋, 넷, 다요. 와. 아. 아. 좀 구데기 같은. 자씨, 진짜. 자, 아직. 자, 옆에 딱 동생이 왔는데 동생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금손 기대해도 되나요?
일단
아, 푸푸 나도 했지만 너도 다시 해봐요.
한 번 하고 딱.
아니요, 저는 충전은 하지는 않을 거고, 제가 아마 지른다면은 페고가 아니라 원신에서 한번 질러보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laughs>
뭐냐?
저 아직 적금 한 200개 정도 있으니까 이 안에, 아 근데 이 안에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나 진짜 이렇게 거덜나는 거는 카마 이후로 처음인데. 아니구나, 멀린도 있었구나. 자, 하나 더!
아, 예.
뭐하는 짓이야?
뭐하는 자식이죠, 너? 스파인가요? 적이냐! 너는 같은 피를 나눈 적이었구나. 너 이 자식 저번부터 왜 그래 도대체? 아, 자, 뭐야? 왜 렉이야? 그냥 내가 안 누른 거구나? 아, 이런.
이 형이 튀어나오고
자, 뭐야? 아! 아, 이러지 마, 제발. 나 얼마 없어.
프렌드가 안 되면은 재탕을 하지 않다. 방금질을 한번
하, 가자! 자, 세 번 안엔 나와주겠지. 오지만이 튀어나왔으면 픽돌. 자! 이거 서번트인가? 그렇지! 그치! 뭐냐! 처음, 아! 트리스탄이야, 또. 야, 어? 진짜 트리스탄이 튀어나오네. 아, 이 구데기 같은. 바반시면 차라리 바반시였으면 좋았을 텐데, 뭐 이런 구데기 같은 경우가. 아, 진짜. 없냐? 아, 왜 이렇게 금카는 많이 튀어나오는데 없어? 뭐야? 아, 진짜. 아니, 너
구제를 바라는 자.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구제를 바란다, 이것들아. 아, 진짜. <laughs> 자, 이거. 네, 예장. 저, 와? 2030? 저것도 이제 두 번째 풀돌인데. 아! 아, 기다려봐. 이건 아니야.
방금질을
허이! 가져가. 하, 진짜 내가, 아니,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저는 탐욕을 주체하지 못하는, 가챠를 하다 보면 탐욕을 주체를 하지 못해가지고. 아, 이게 끝 아니지? 진짜 연차는 지금은 이게 마지막인데 끝 아니지? 아, 진짜! 아. 자, 호부까지 돌려보고 안 되면 바로 적금 깨겠습니다. 아, 진짜 이 구데기 같은 것들. 에이! 아니, 거기서 오지만이 튀어나오는 게 말이 되냐고! 아! 아유, 눈이 침침해졌나? 열이 올라가지고.
A few moments later.
진짜 다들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저 이제 1퀘 깨느라. 뭐야! 지금 감자 덩어리가 하나가 고릴라가 지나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도라이 같은 것들이 진짜! <laughs> 자, 두 번째. 아, 근데 이번에 천장 찍나? 저 페그오 천장 시스템 아직도 이해가 안 가요. 내가 몇 개를 했는지도 모르겠어. 차라리 보여줘, 제발. 그렇게 보여주지 말고. 아, 네, 저는 무과금이에요. 확차 때 지르는 거 말고 없어요. 페그오. 아! 너 해봐라. 너 두 번 해봐라.
아야야야.
지켜보고 있다.
한번 담금질을 하고
지켜보고 있다, 동생아.
두 번을 담금질을 하면 되겠지?
너 이 자식 우마무스메를 하면서 하고 있구나.
오늘의 한국 육성을 보기 위해서.
이런 불경한 놈.
됐어.
더블 베론이라니. 왜 투플레이야?
내 맘. <laughs> 내 맘이야.
기분 나쁘게.
<laughs> 아니.
나는 내 돌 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너는 그렇게 하고 있냐? 싸우자는 거냐? <laughs> 빡치네? <laughs> 불량하다 태도가? 니 거 아니라고 막 돌리냐? <laughs> 제발. 와, 그렇지! 동생놈! 드디어 니 놈이 하는구나! 야! 끝!
やあ、ここが壁だろ。
야, 스카마 가능해, 이걸로!
話には聞いていたけど、実際に来ると本当に身震いするな。
와. 와, 진짜.
おっと、自己紹介自己紹介。
와.
僕はオベロン、妖精王
아, 땀나.
연차 두 번으로 끝낼까?
オベロン。この通りお 飾りの王様だけど、場を和ま せるのだけは得意でね。
아, 그러네? 너 연차 두 번밖에 안 했네? 빨리 좀.
微力ながらよろしくね。
자, 저가 아까 360돌 저거 썼고, 지금 300돌이었으니까 450돌에 45부. 아!
A few moments later.
딱 이거 7개까지 코얀 가고, 저는 올해 페그오 가챠는 여기서 문 닫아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돈 없어, 더 이상. 지를 거 없어. <laughs> 자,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내가 한번 떠주면 안 될까? 동생이 한번 떴으니까. 검과 하나가 돼요.
리딩 홀리데이. 리딩 홀리데이 이제 뭐야 이거! 뭐야! 아, 렉이 아주 진짜. 아! 아! 너 다시 해봐.
에?
다시 해봐.
다시 한번 당근질.
그래, 맞아. 너가 하면 또 다를 수가 있어.
아, 그래? 몇 번 남았다고?
6번.
나와주세요.
자! 자, 동생놈.
근데 이게 더 좋아, 어둠.
몰라. 일단 필요해. 아! 아?
저거 다 하나도 안 나오네.
야! 아니, 이런 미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욕하면 안 되는데. 이런 야랄. <laughs>
너무,
Summer Anniversary 2개밖에 없는데. 아, 이제 해봤자 2개인데.
아?
아, 이건 동생이 했어요. 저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동생이야. <laughs>
아? 아니, 왜 예장왕이 됐어?
야!
손이 왔다 갔다 하는구나. 내 손이.
제 동생이 했다니까요. 저 아니에요. <laughs> 아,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버려.
가자! 4번 남았다. 맞아요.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 네, 삼성, 아, 그쵸. 삼성 하면은 좀 좋기는 한데. 네, 일단은 예장이 너무 많아서 버릴 건 버리려고요. 아!
하나도 안 나오네.
아니, 리딩 홀리데이 왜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너 3돌 될 판이야, 지금. 필요 없어! 아! <laughs>
4성 서번트가 하나도 안 나오네.
사성 서번트 필요 없다.
아니, 나올 법도 한데, 중고들이. 왜 이래?
홀리데이 저 풀돌 지금 3개째 될 것 같아요. 아, 오베론 뽑았습니다. 네, 맞아요. 오베론 뽑았으니까 그걸로 위안 삼아야 될 것 같은데.
와, 서비스.
자,
이야.
너랑 나랑 한 번씩 하자.
그래.
신에게는 아직 2번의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자, 동생 가자! 진짜 여기에서라도 뽑으면 진짜 드라마다.
제발, 여기. 끝내자, 이거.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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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아!
하나도 안 나오네, 진짜.
자, 바로 이어서. 뭐야, 뭐야, 뭐야. 야, Summer Anniversary 너 풀돌도 안 될 건데 왜 튀어나오냐 계속 도대체. 아, 에바야. 어? 어? 이거 서버트인 것 같은데? 그렇지!
어떻게.
어쌔신? 가냐? 드럼, 야이씨!
오.
아.
아, 이거 너무하구나.
다 나왔다, 다 나왔다.
에이, 없다. 에이. 아!
神明カイニス。
아니야, 오베론이 있잖아 나한텐.
神 霊だ。
자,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결과적으로 코얀까지는 아쉬웠지만 오베론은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카이니스까지 뽑고 저기 갈아버릴 남캐들도 이제 좀 많이 나왔는데, 너넨 레어 프리즘 행이다. 눈치 없이 낀 것들이 죄다 너네는.
차라리 역행만 나오세요.
리얼. 난 남캐 싫어해. 아, 뭐야, 너 안 되는구나. 자, 어찌되었든 그 남캐들은 이제 곧 갈릴 예정이고요. <laughs> 여캐들 가지고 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